오늘은 지금까지 봐왔던 케이스가 아닌 조금 특별한 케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프랙탈 디자인의 Node 202 케이스입니다. Node 202 케이스는 저희가 커뮤텍스 2016을 다녀오기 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케이스인데요. 130mm 길이의 SFX power supply, 미니 ITX 규격의 메인보드, 310mm 길이의 그래픽카드를 지원합니다. 이렇게 케이스 내부에 장착할 수 있는 하드웨어 스펙을 먼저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 케이스의 크기가 상당히 작기 때문입니다. Node 202 케이스는 일반적인 케이스의 용도로 사용되지 않고 컴팩트한 사이즈로 홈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에 알맞는 케이스이기 때문이죠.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비교되고 있는 플레이스테이션 4보다 조금 더 큰 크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스 외형은 프랙탈 디자인답게 상당히 심플합니다. 전면 IO 포트엔 USB 3.0 포트 2개, dual audio jack, 그리고 파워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 우측엔 프랙탈 디자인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케이스를 눕혔을 땐 문제는 없지만 케이스를 세웠을 때 로고가 세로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약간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이 케이스의 gaming을 위한 고성능 시스템을 충분히 구축할 수 있기 때문에 열기를 제어할 수 있는 air hole이 총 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단을 제외한 모든 air hole은 먼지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먼지가 쉽게 침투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먼지 필터들은 power supply 그리고 그래픽카드용 먼지 필터들입니다. 다만 상단에 먼지 필터가 없다는 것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케이스를 세웠을 때 상단 air hole에 먼지 필터가 없어 먼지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게다가 power supply와 그래픽카드용 먼지 필터는 케이스를 완전히 해체해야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탈부착 과정이 귀찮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죠. 내부엔 기본적으로 3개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power supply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 메인보드, 그리고 riser 카드를 사용한 그래픽카드 장착 공간입니다. power supply의 전면과 측면에 선정리를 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선 정리 공간이 넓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깔끔한 선정리는 정말 선정리 고수가 아닌 이상 힘들 것으로 보이네요. riser 카드를 사용하여 그래픽카드를 메인보드에 연결하기 때문에 이렇게 높지 않은 케이스에 그래픽카드를 눕혀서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거치대도 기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사로 조이면서 거치대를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완전한 toolless 버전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를 장착하면 이렇게 공간이 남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남는 선들을 정리하거나 120mm cooling fan 2개를 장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cooling fan을 장착할 경우 얇은 두께의 cooling fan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래픽카드와 power supply 장착 공간의 중앙엔 2.5인치 SSD 2개를 장착할 수 있는 hard bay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직 2개의 2.5인치 SSD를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3.5인치 하드디스크의 경우 외장으로 연결을 해야 합니다. 단점이라기보다는 이 케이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탠드입니다. 말 그대로 이 케이스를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탠드입니다. 고무 패딩이 적용되어 있어 진동이나 케이스의 움직임을 잡아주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만약 케이스를 눕히고 싶다면 이렇게 고무 재질의 다리 4개를 스티커처럼 붙이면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케이스 크기에 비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공간 활용성과 디자인이 이 케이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랙탈 디자인이 시장에서 이 케이스의 포지션을 독특하게 잘 잡은 것 같고 가격도 케이스의 성능과 특징을 고려해서 생각해보면 합리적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약간의 걸림돌이라면 power supply 지원 문제일 텐데요. 쉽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모듈, 즉 power supply의 전면 부분이죠. 전면 부분 포함 길이가 130mm 이하의 제품만 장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노드 202 케이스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